너희였는데 하나를 사고로 이제 잃었지.
여태껏 누구에게도 하지 못했던 얘기. 막내 아들에 대한 그리움을 양딸에게 털어놓으시는데요.
음, 지금 제 아들이 아홉 살이거든.
그러니까
얼마나 예쁠 때 진짜.
너 그때 너무 힘들었어요. 너무 진짜 안, 완전히 폐인 될 정도로 내가 애기 아빠 밥도 못 해주고 그랬는데 이제 애기 아빠는 힘들다고 자기는 힘들지. 자기도 나도 힘들고 자기도 힘들고 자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.
아이고, 잊으시려고.
예, 이제 술로, 예, 술로 많이 푼 거예요. 근데 애기 아빠는 술을 먹으면 입으로 그걸 다 깨.
아, 분노나 화나 이런 거를.
들어오면, 음, 그냥 이제 가시한테 이제 그것을 푼 거예요.
아유, 네.
그러니까 난, 나는 너무 힘들지.
같은 엄마로서 또 딸로서 금순 어머니의 아픔을 보듬어주는 양딸입니다.
아버님이 좀 옆에서 같이 너무 아픈 건데 위로해 주시고 같이 상처를 보듬으셨어야 되는데 술 드시고 오셔서
자기도 괴로우니까, 예, 그랬던 거예요. 이렇게 말이라도 하고 나니까 마음 편해요.
그냥.
전혀 애기 아빠하고도 그런 얘기를 안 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마, 이렇게 말이라도 하니까, 예, 마음이 조금 나아지네요.